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인시 처인 노인복지관 YIStv 뉴스 아나운서 김성자입니다. 12월 넷째 주 월요일 오늘의 YIStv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용인 특례시는 지난달 27일에서 28일 이틀 동안의 폭설로 피해를 입은 시민들이 신속하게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2일부터 통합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청 1층 종합민원상담 창구에 마련된 통합지원센터에서는 폭설 피해 민원 접수, 복구자금, 융자상담, 세금, 국민연금, 유해상담, 재난, 심리회복 상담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상담을 원하는 시민은 통합지원센터를 방문하거나 전화를 통해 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 특례시는 기흥구 동백지구가 국토교통부의 자율주행차 시범운행지구로 신규 지정되었다고 지난 5일 밝혔습니다. 자율주행차 시범운행지구는 자율주행 자동차의 연구와 시범운행을 촉진하기 위해 규제 특례가 적용되는 구역입니다. 시에서 시범운행지구로 지정된 곳은 동백역, 동백 이마트, 동백도서관, 동백역을 아우르는 3km 구간과 용인 세브란스 병원 정문에서 후문 0.6km 구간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 특례시는 용인시 장학재단이 지난 11일 시청 컨벤션홀에서 창립 23주년 기념식을 열었다고 12일 밝혔습니다. 기념식에 앞서 시청 3층 에이스홀 로비에는 용인시 장학재단 명예의 전당을 새로 단장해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명예의 전당은 누적 기부금이 500만 원 이상인 100여 명의 기부자의 이름이 올라가 있습니다. 다음은 복지관 소식입니다. 복지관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사업이 우수 수행기관에 선정되었습니다. 2024년 전국에서 총 60개 기관이 참여하여 보건복지부 주최로 진행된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종합평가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품질을 강화하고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 수행기관을 대상으로 진행된 평가입니다.
이를 통해 더 나은 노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지속적인 노력과 역량 강화로 향후 노인복지 서비스의 발전을 이끌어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 경기 동부지사에서는 취약계층 어르신들을 위한 온누리 상품권 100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전달된 후원금은 관내 취약계층 어르신들을 위해 활용될 예정이며 어르신들에게 경제적, 정서적 지원으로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용인우체국 365 봉사단에서 취약계층 어르신을 위한 동지 팥죽 전달 자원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용인우체국에서 후원하여 주신 후원금 150만 원으로 동지 팥죽 및 식료품을 구매하여 용인우체국 365 봉사단 분들께서 50명의 취약계층 어르신들에게 직접 전달해 주셨습니다. 후원 및 자원봉사 활동을 해주신 용인우체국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용인 특례시 처인 노인복지관 YIStv 뉴스는 어르신들께 다양한 소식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YIStv 뉴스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영상 시청하실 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YIStv 뉴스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